지동아, 금동이 여기 있네. 날이 풀려서 나와 있네. 민키야. <laughs> 지동아, 차가워. 일어나. 금동이는 저기서 뒹굴뒹굴 하고 있다. 제 삼촌이 가면은 도망가. 뒹굴뒹굴 하다가. 금동아, 저거 봐. <laughs> 햇볕 따뜻하다 오늘은 잠깐이라도. 어디 밥 좀 보자. 어이구, 완전 다 먹었네. 어제 그 턱시도냥이하고 다른 애들 좀 더 있나 보다. 삼촌이 못 봤던 애들. 저녁에 보충을 해줘도 다 먹네. 안 냉겨서 좋기는 한데 누가 혹시 개들이 먹는 게 아닐까. 아직까지도 삼촌은 좀 불안해. 멍멍이들이 와서 너희들 혹시라도 다칠까봐. 이 집에는 뭐 아무도 없겠지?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. 삼촌 또 그릇을 깨끗이 닦고, 월요일이니까 오늘 깨끗이 청소하고 또 밥을 한번 놔보자, 지동아. <laughs> 민키는 안 도망가고 가만히 앉아있다 이제. 금동이, 금동아. <laughs> 금동이 계속 애교 떠는데. 저 봐봐. 금동아. 삼촌이 청소하고 빨리 밥 차릴 테니까 와서 먹어. 귀여워, 금동이.